자기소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구십팔 년생 김상용입니다.
저는 사십사 년생 윤정미자예요.
구십사 년생 김기현입니다.
삼십사 년 홍준식.
아, 네, 저는 구십칠 년생 문수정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성함.
한진수.
네.
저는 사십팔 년생이고 이재순이라고 합니다.
구십오 년생 김희은입니다.
너무 웃겨.
이십 대 때 나에게 편지를 쓴다면 어떤 말을 전하시고 싶으세요? 칠십 살의 나에게 편지를 쓴다면 어떤 말이 하고
칠십 살이요?
어려서, 어려서 결혼했어. 난 이십 대에 결혼을 했거든. 시집살이 하느라고 세상 물정 모르고 살았는데 이제 늦게 내가 지금 늙어가지고 그냥 이제 학생들한테 좋은 걸 배워서 참 좋다고.
행복한지 꼭 물어보고 싶어요. 만약에 행복하지 않더라도 그 저는 지금 나름 행복하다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쭉 이어져서 그랬, 그래도 행복한 시절이 많이 있었으니까 괜찮았다, 잘 살았다고 전해주고 싶어요.
열심히 공부하고, 응? 훌륭한 사람 돼.
음...
되는 게 최고야.
네,
어디 바닷가에서 잘 쉬고 있니? <laughs> 잘 쉬고 있겠다. <laughs> 열심히 살았으니까 <laughs> 이제는 뭐 쉬어도 되겠구나.
빅데이터 관련된 직업도 가지고 연봉 팔천 이상 받는 뭐 멋있는 사람이 됐다고 믿고 있을게. 나머지 여생도 뭐, 뭐 안 가본 나라 뭐 여행하면서 가족들하고 뭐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다.
이십 대 후반에 가서 꿈이 생겼어. 아, 공부를 많이 하고 싶었어. 내가 실천을 못했기 때문에 나는 이십 대로 돌아간다면 다시 실천을 하고 싶어.
음. 그런
여행하고 싶으면 여행을 가고 공부를 하고 싶으면 해야 돼.
음.
나중에라도 그게, 그게 후회로 남아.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나름 인생에 있어서 큰 선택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지금 너 칠십 살의 네 인생의 걸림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 사회와 타협하지 말고 당당하게 살아가렴. 끝!